이 강인, 이 강에 나온 게 제일, 제일 처음에 나온 게 사모곡이에요. 사모곡. 생각사자를 쓰면 어머니를 생각하는 노래 뭐 정도 되는데, 여기는 참 재밌는 게 있어. 농경사회에서 중요한 농기구가 등장하는데 호미도 나오고, 호미 알, 알지? 뭐 그 다음에 낫, 낫도 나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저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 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자, 본문 해석을 먼저 해줄게. 호미도 날이지만은 낫같이 들 리도 없습니다. 아바님도 어버이시지만은 위덩더둥성 어머님같이 괴실 리 없어라. 아소님이시여 어머님같이 괴실 리 없어라. 여기서 해석이 안 되는 게 괴다가 해석이 안 되지. 괴다는 사랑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비교하고 있는 거야. 호미는 이게 지금 아버지의 사랑이고, 호미에도 날이 있어. 낫은, 낫은 더 날카롭지. 이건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두 개 합치면 농기구고요. 하나는 아버지, 하나는 어머니야. 그런데 아버지도 날 사랑하지요. 어머니도 날 사랑하지요. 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 정도를 요걸로 표현한 거야. 요거. 요게 뭘까? 그러면 날이라는 게 원래 날카로운 걸 말하잖아. 싹 손을 베잖아. 그지? 그러면 예리한 쪽은 낫이 될 거야. 그렇다면 호미보다는 낫이 더 날카롭다. 어머니의 사랑이 더 크다. 뭐 이런 얘기야. 그 제목이 사모곡이잖아. 사부곡이 아니라 사모곡이지. 사모곡. 호미보다는 낫, 낫, 낫이 훨씬 더 날카롭다. 예리하다. 뭐 이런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지금 호미는 아버지가 베풀어준 사랑, 낫은 어머니가 베풀어준 사랑을 말하는 거고, 자, 아바님도 어버이지. 어버이가 뭐야? 부모님이라고. 엄마처럼 부모님이라고. 그럼 부모님이니까 자식을 사랑하시겠지. 근데 어머님처럼 그렇게 여기서 나처럼 예리하게, 어머님처럼 아주 뭐랄까 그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보살필 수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거 딱 보니까 위덩더둥성이라고 나왔는데 이거 딱 떠오르는 생각이 뭐야? 이거 후렴구잖아. 어, 그럼 후렴구면 이거 고려가요예요? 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그지? 그지? 음. 자, 이거는 고려가요에 해당되는 걸 증거를 대세요. 그러면 후렴구란 말이야. 후렴구.
그 다음에 어머님같이 괴실이 사랑해 주시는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어, 자식을 제일 사랑하는 건 어머니다. 물론 아버지도 사랑하지만, 음. 자, 호미와 낫의, 낫의 비유적인 표현이다. 뭐라고? 비유적 표현이다. 비유적. 어머니 사랑, 아버지 사랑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됐지? 그러면 낫은 더 예리하다는 얘기는 섬세하다. 더 뭐 디테일하게 잘 챙긴다. 뭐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이렇게, 이런 게 눈에 띄지. 자, 낫같이 들리도 없습니다. 아버님도 어버이시지만은, 요거는 좀 그런데 어머니같이 계실 리 없어라. 지금 이렇게 체크한 이유는 얘가 지금 삼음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삼음보. 삼음보. 기본적으로 다는 아니지만 삼음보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 그 다음에 후렴구가 있으니까 이건 고려가요라고 생각해도 된다. 됐죠? 음. 그 다음에 고려가요는 보통 여러 연으로 돼 있다고. 그래서 후렴구가 자꾸 등장하잖아. 얄리 얄리 얄랑청 얄라리 얄랑 그러면 일연 끝나고 이연 가서 또 끝날 때 얄리 얄리 얄랑청 청산별곡이 그렇게 나오잖아. 근데 얘는 그냥 단일 연으로 돼 있어. 일연으로 돼 있단 말이야. 일연, 일연, 일연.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 하나 해볼까? 아소가 눈에 띄는데 이거 감탄사야. 딱 쓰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돼? 향가. 향가 중에 십구 채 향가가 있거든. 십구 채는 구구, 그러니까 아홉 번째 줄에 감탄사로 시작하거든. 그러니까 이거 좀 비슷해. 유사하다. 십구 채 향가에 구구의 감탄사가 나오는데 그 감탄사처럼 여기 마지막에 끝부분에 아소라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처음에 내가 얘기했는데 호미 낫은 농경문화를 대표하는 도구들이다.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보는 농경, 농사짓는 도구를 가지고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야. 그러면 농경사회의 일상적 소재가 등장했습니까? 그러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호미와 낫이 거기에 해당된다. 그럼 되지? 비교적 이 사모곡은 분량이 길이가 짧아. 짧다는 얘기는 단순하다라고 얘기하면 돼. 단순한 형식. 그래서 단순한 형식이고요. 삼음보고요. 후렴구가 등장하고요. 향가, 십구 채 향가에 낙구라고 하는데 낙구와 유사한 감탄사가 마지막에 등장한다. 됐지? 음. 그럼 여기는 지금 포인트 핵심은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머니의 사랑이지, 그지? 그리고 이 사모곡은 어머니를 그리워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건 어머니의 사랑에 대한 예찬으로 받아들이면 된다. 이게 사모곡의 전반적인 내용이야. 알겠지? 음.